안녕하세요. KoreaPDS 물가분석팀입니다. 이번 Commodity and Life의 주제는 철강 산업의 탈탄소화와 원자재 시장의 변화입니다. 세계 각국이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주요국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대폭 상향 조정되면서 저탄소 사회로의 전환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유 의회에서 탄소국경조정제도 법안이 통과되고 탄소국 경제의 본격적인 시행이 다가오면서 철강 산업의 탈탄소화 필요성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철강 산업은 평균적으로 일 톤의 철강 생산을 위해 일 톤 이상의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대표적인 탄소집약 산업입니다. 특히 세계 철강 산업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약 이십사 퍼센트로 전 세계 산업 부문 중 가장 많이 탄소를 배출하는 산업입니다. 철강 생산을 위해 사용되는 발전원을 살펴보면 역시 탄소 배출량이 높은 석탄 사용량이 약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철강 산업의 탈탄소화가 피할 수 없는 과제가 되면서 주요 글로벌 철강 기업들의 탄소 중립 선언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철강 생산 방법은 크게 고로 생산 방식과 전기로 생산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로 생산은 철광석과 제철 용원연탄을 이용하여 선철을 만들고 선철의 탄소 함량을 조절하여 강을 만드는 공정으로 철광석을 환원하는 과정에서 다량의 온실가스가 필수적으로 배출됩니다. 전기로 생산은 철 스크랩, 즉 고철을 전기 아크열이나 저항열, 유도열 등으로 녹여 강을 생산하며 고로 생산 대비 온실가스 배출이 적습니다. 세계 철강협회에 따르면 전체 조강 생산량 중 고로의 비중은 칠십일 점 팔 퍼센트로 여전히 압도적이지만 주요 철강 생산국에서 전기로 중심의 생산체제로 변화하는 움직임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최대 철강 생산국이자 최대 소비국 중국에서도 전기로 생산 및 철스크랩 사용 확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중국은 전 세계 조강 생산량의 약 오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 세계 철강 소비량의 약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 중국 산업정보기술부는 중국 철강 산업의 탈탄소화를 위해 전기로 생산 비중을 이십오 년까지 십오 퍼센트, 삼십 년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올해 삼월 초 중국 공업정보화부는 이천이십삼 년 철스크랩 사용량을 이억 육천오백만 톤까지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재활용국은 이천이십일 년 이억 이천육백만 톤을 기록한 중국의 철스크랩 사용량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억 오천만 톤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철강업체인 아르셀로미탈은 이천오십 년까지 모든 제강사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제로화한다는 탄소 중립화를 최초로 선언했습니다. 이를 위한 중간 목표로 이천삼십 년까지 백억 달러를 투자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십오 퍼센트 삭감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 중 삼십오억 달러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투입될 예정입니다. 아르셀로미탈은 투자가 직접 환원철 및 전기로 등 설비 전환에 사용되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를 통해 고로 생산을 대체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아르셀로미탈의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기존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축하는 것으로 이는 유럽 전체 목표인 삼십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의 탄소 중립 속 포스코 역시 탄소 배출량 감축을 위한 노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이천이십 년 아시아 철강사 최초로 이천오십 탄소 중립을 선언했으며 이천오십 탄소 중립 기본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해당 로드맵에는 전기로 신설 및 기존 설비 활용 저탄소 브릿지 기술 개발, 친환경 제품 중심 판매, 강화 및 선제적 투자 추진, 스마트화 및 공정기술 혁신 등 고효율 프로세스 구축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철강산업의 탄소 중립 실현 속 생산 과정에서 철스크랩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철스크랩 사용을 위한 전기로 투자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제재활용국에 따르면 글로벌 철강 기업의 탄소 중립 선언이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철스크랩 사용량은 전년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육억 칠천육백만 톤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포스코 경영연구원의 추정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전 세계 철원 구성비에서 철스크랩이 차지하는 비중도 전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확대되었습니다. 전 세계 철강 산업의 탈탄소화 기조 속 철스크랩 수요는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철스크랩이 철강 산업 내 생산 과정, 철강 수요 산업의 철강재 가공 과정, 사용 불능 상태의 철강재 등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공급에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한국은 전체 철스크랩 소비량 중 약 십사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수요 증가 속 타이트한 공급이 예상되는 만큼 향후 철스크랩 수입 및 조달 여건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한 탄소 중립이 철강 산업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 다른 원자재 수요에 미칠 영향에 주목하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KoreaPDS 물가 분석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